자, 오늘 7강 교통수단의 발달과 여행의 변화 같이 한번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번에 우리가 5강에 대해 배운 거 프린트 과제로 냈었죠? 그러면은 이 과제 선생님이 함께 확인을 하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표를 채웠어야 했는데 여기 구분 기준 교과서에서 딱 하나가 빠져 있었죠? 뭐였는지 모두 기억나나요? 네, 그렇죠. 여기는 여행 기간이었죠. 자, 그렇다면 이에 따라서 어떠한 여행이 있고 구체적으로 어떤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는지 우리가 한번 알아볼 텐데, 먼저 대상 경관에 따라서는 자연 경관과 인문 경관으로 나눌 수 있죠. 또 단기 여행, 장기 여행은 곧 여행 기간일 거고요. 우리 교통수단에 따라서는 그렇죠. 자동차 여행이 있을 수 있고 기차 여행 또는 우리가 배 여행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칸은 각자의 기준으로 채우면 됩니다. 답은 정해지지가 않았으니 선생님도 여백으로 남겨둘게요. 옆에 구체적 이야기도 내가 하고 싶은 여행이나 해봤던 여행을 잘 다들 써줬습니다. 이어서 뒤쪽은 수업을 열심히 들었는가 이에 대해서 선생님이 같이 빈칸을 채워볼 텐데요. 먼저 이곳은 종교적, 그렇죠. 순례가 들어가죠. 그 다음은 가스트로노미아, 이게 무슨 여행이라고 했었죠? 맞습니다. 식도락 여행이라고 했죠. 이 로마 시대 때 맛있는 음식과 포도주를 즐겼다. 맛집 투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자, 왕호천축국전은 해초가 3세기 어디를 거쳐? 그쵸. 인도를 거쳤죠. 어느 지역을 여행했다? 네, 이슬람 지역을 여행했다. 자, 동방견문록의 저자 이탈리아 여행가 누구죠? 그렇죠. 마르코 폴로가 했다. 자, 그랜드 투어는 견문을 넓히기 위한 무엇일까요? 그쵸. 목적에 따라 나누면 우리가 교육여행에 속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고등학교 졸업 이후에 대학에 안 가고 한 해를 쌓는다. 이게 뭐죠? 그렇습니다. 갭이어죠. 우리나라는 이 갭이어를 하면 그냥 여러분들은 재수생이 되는 거예요. 마음이 아프죠? 자, 여행의 영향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시험에 나오진 않지만 우리가 머릿속에 늘 간직했으면 좋겠다는 것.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변화한다는 것이죠. 이는 곧 세상이 변화된다 라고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네, 자 그럼 지난 과제 확인은 이 정도만 할게요. 그럼 우리 본격적으로 한번 새로운 단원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 학습 목표는 위에 줄만 한번 같이 볼게요. 교통수단의 발달에 따라 여행의 일정, 경로, 방식 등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탐구할 수 있다. 자, 보면 여기 백지도가 나와 있죠? 백지도 아니죠? 지구본도 아니죠? 하여간 지도가 나와 있어요. 이 지도에 빨간 점이 찍혀져 있는데 이곳은 어디일까요?
자, 확인을 해봅시다. 먼저 옥천에서 벗어납시다. 우리나라에서 벗어나서 인도는 찾기가 쉽죠. 인도는 우리가 5대양 6대주라고 할 때 그 인도양에서 위에 있는 이게 바로 인도죠. 타르사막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본 것처럼 인도에서도 북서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잘 보면 여기만 색깔이 다른 거 보이죠? 네, 위성사진으로도 보면 이 인도는 푸릇푸릇한데 이곳만 굉장히 희끄무레한 거 보이죠? 이곳이 바로 라자스탄주에 있는 타르사막입니다. 이 타르사막 같은 경우에도 분명 도시가 있고 사람들이 살죠. 우리 어떻게 생겼나 잠깐 한번 볼까요? 너무 도시죠? 너무 도시인데요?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사람 Street View로 봅시다. 자, Street View로 보니 네, 사막이다라는 거 여러분 느낄 수 있나요? 잘 느껴지지 않나요? 그 사막 찾을 때까지 한번 보여줄게요. 사막을 찾아봅시다. 여기 정도면 사막 같지 않나요? 아, 그렇죠. 이거, 네, 찾았네요. 이게 뭐죠? 네, 태양광 발전을 하는 것들이죠. 태양광 발전은 말 그대로 햇빛으로 발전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날씨가 좋은 곳에 설치하면 유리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막에서 이렇게 태양광 발전을 많이 하기도 해요. 왜냐면 비가 많이 내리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막이라고 부르죠. 이처럼 맑은 날씨가 오래 지속되기 때문에 이런 사막에서는 태양광 발전을 하기도 합니다. 그럼 우리 본격적으로 한번 본문 진도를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우리는 여기 다음 페이지까지 요렇게까지만 나갈 거니까 열심히 들어봅시다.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너무 오래 한 것 같아서 걱정을 했는데 편집하고 보니까 20분도 안 되는 거예요. 쌤의 목표는 수업 시간 25분이니까 5분 정도는 여러분 봐줄 수 있지 않나요? 봐줄 수 없나요? 일단 봅시다. 자, 여행자들은 여행할 때 교통수단을 중요하게 고려한다. 오늘의 키워드, 오늘의 키포인트가 바로 이 교통수단이죠. 무엇을 타고 가느냐, 어떻게 움직이느냐, 곧 여행의 방법, 일정, 경로가 모두 달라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러시아를 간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러시아에 우리가 여행을 갈 때 비행기를 타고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모스크바를 간다고 할 때 모스크바에 기차를 타고도 갈 수 있을 거예요. 분명 비행기를 타고 간다면 우리가 인천공항에서 바로 갈 수 있지만 기차를 타고 간다면 블라디보스톡에 가서 시베리아 횡단철도를 열흘 넘게 타고서 가는 거죠. 이렇게 일정과 경로가 이 교통수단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여행에 있어서 이 교통수단의 발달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실제로 현재 여행은 과거와 다릅니다. 근대 이전에는 수년에 걸쳐 여행하던 곳이 1, 2주 정도면 충분히 여행할 수 있다는 거죠. 예전에는 우리가 큰 맘 먹고 어딘가를 갔다면 요즘에는 비행기, 차를 통해서 다닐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 왕호천축국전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나나요?
또는 동방견문록 이런 여행기들은 굉장히 오랜 시간에 걸쳐 쓰여졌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때 방문했던 곳을 현대의 교통수단을 통해 방문하게 된다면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비행기 타고 금방 훅훅 다닐 수 있는 거죠. 구체적으로 어떻게 다녔는지 한번 우리가 살펴볼게요. 고대의 여행은 가축이나 마차를 탄 거예요. 중요한 건 이 가축이나 마차가 없으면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행이라고 하는 것, 결국 왕족이나 귀족 등 신분이 제한되어 있다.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배웠죠. 이 여행이라고 하는 것에 비용과 시간이 과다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건 일반 서민들은 시도조차 할 수 없던 거예요. 그래서 여행 기간도 길죠. 그랜드 투어는 여행 기간이 2년에서 5년이나 걸렸대요. 귀족들의 자제들이 많은 경험을 하기 위해 2년이나 5년 동안 막 여행을 다닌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가 이걸 부럽다고 볼 수는 없죠. 왜냐하면 그때의 기술과 지금은 다르기 때문에 저게 굉장히 피곤했을 수도 있어요. 우리 집 나가면 개고생이라고도 하잖아요. 이 19세기에 들어서 비로소 철도와 여객선이 들어옵니다. 이때부터 교통수단이 매우 빠른 속도로 변화를 하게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하죠. 이 비행기. 국제여행을 간다라고 하면 거의 비행기를 타고 다니게 되죠. 이 비행기로 여행 방식에 획기적 변화를 가져왔다는 거예요. 실제로 유럽까지 배를 타고 간다면 우리가 40일 정도 걸립니다. 하지만 비행기를 타면 유럽을 우리가 12시간이면 도착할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공항에 갖추어진 곳이면 하루 안에 다 갈 수 있다. 우리나라의 정반대가 어딘지 아나요? 구글 지도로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입니다. 자, 우리나라. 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보면 지구본이 안 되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위치해 있죠. 정반대에 있다고 하면 일단 우리가 북위 30도만큼 있으면 남위 30도만큼 가야 반대겠죠. 그리고 경도에서 180도를 이동해야겠죠. 그렇게 이동하면 우리가 우루과이 앞바다에 도착을 하게 된대요. 이 남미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많은 여행을 가는 국가죠. 이 남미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미국 또는 유럽을 거쳐서 가기도 하는데 남미도 우리가 하루 정도면 충분히 도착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저렴한 비행기를 찾고 이러다 보면 경유 시간도 늘어나고 그러겠죠? 지도를 켠 김에 아까 모스크바 여행을 보여줄게요. 모스크바는 멀어요. 우리나라 여기 있죠. 모스크바는 이쪽에 있습니다. 엄청 멀고 엄청 먼 거 보이시나요? 자, 모스크바도 엄청 큰 도시예요. 서울만큼 큰데 이렇게 보니까 큰 건 모르겠죠? 큰 건 모르겠으니까 관광지도 한번 볼까요? 모스크바에서 제일 유명한 건 크렘린 궁전이에요.
크렘린 궁전인데요. 이 붉은 광장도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보면 이 붉은 광장은 이름값을 합니다. 우리 니값 한다 하죠? 빨개요. 그리고 굉장히 건물들이 고풍스럽죠? 예전에 공사도 하고요. 예전에 이 러시아 제국이 위치할 때부터 이 모스크바가 성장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모스크바에 이런 문화유산을 보러 많이들 사람들이 관광을 가죠. 이거는 결국 인문 환경을 보기 위해, 문화경관을 보기 위해 사람들이 가는 거죠. 자, 이 크렘린 궁전을 우리가 한번 봅시다. 폐쇄했대요. 그거잖아요. 코로나라서 폐쇄를 했대요. 보이는 것처럼 굉장히 예쁘죠? 예쁜데 우리 한번 가까운 데서 한번 볼까요? 가까운 데서 크렘린 궁전을 너무 가까웠죠? 너무 가까워서 안 보이네요. 크렘린 궁전을 봅시다. 보여주고 싶은데 볼 수가 없나? 네, 네, 크렘린 궁전 이렇게 봅시다. 예쁘죠? 자, 그럼 다시 교과서로 넘어갑시다. 자, 교과서로 왔습니다. 우리 보통 해외여행을 간다라고 하면 인천공항을 많이 이용하게 되죠. 또는 김포공항을 가기도 하고 청주공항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더 예전에는 이 보이는 것처럼 여의도공항이 있었어요. 여러분, 여의도가 어딘지 알아요? 여의도 같은 우리나라는 네이버 지도로 보는 게 나아요. 선생님이라면 옥천역에서 기차를 타고 영등포역까지 가겠어요. KTX를 탄다면 아마 서울역까지 가게 되겠죠? 자, 이 영등포역에서 내리면 정신이 없어요. 왜냐면 영등포역 앞에가 진짜 정신없고 노점상이 진짜 많아요. 이게 영등포역이거든요. 롯데랑 같이 붙어 있는데 하여간 엄청 정신없어요. 여기서 버스를 타고 아까 본 것처럼 여기는 버스 중앙차로제가 있어서 이렇게 버스를 가운데서 탑니다. 그래서 버스를 타고 조금만 가면 돼요. 한 5분 정도만 가면 여의도에 도착을 해요. 이 여의도 같은 경우에는 현재는 여의도가 굉장히 고층 건물들로 많습니다. 빽빽하죠? 금융업의 중심지이기도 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뭐랄까 본사들, 회사의 본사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죠? 빽빽하죠? 원래 더 많은데 좀 그러네요. 근데 이렇게 여의도가, 여의도 하나만 더. 여의도 국회의사당도 있죠? 여러분들이 경찰 버스가 먼저 나오네요. 국회의사당을 보여줘야 되는데 왜 그럴까요? 그쵸? 여기 이렇게 국회의사당도 있죠? 중요한 건 이 여의도가 개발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한 5, 60년밖에 되지 않았고 이전에는 이 여의도가 공항, 항공장으로 쓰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여의도 땅이 말 그대로 섬이기 때문에 굉장히 개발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돈을 필요로 해요. 하지만 우리 6.25 전쟁 직후인 53년도는 그럴 만한 자본이 충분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여의도를 공항으로 그냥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그럼 이제 다시 교과서 갈까요?
자, 조금 내려왔더니 교통수단에 따른 그럼 여행의 장단점이 무엇이 있는지 활동이 나와 있죠? 네, 활동 너무 이제 불안한가요? 과제입니다. 과제예요. 선생님이 파일에 이거 다 타이핑해서 넣었어요. 빈칸만 우리 채워보면 되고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여기는 이 옛날부터 현대까지 이 교통수단이 어떻게 발달을 해왔는지 정리되어 있는 그림입니다. 자, 먼저 고대. 우리 뭐 타고 다닐 게 있습니까? 뚜벅이에요, 뚜벅이. 계속 걸어 다니는 거죠. 하루에 20, 30km씩 이동할 수밖에 없었다고 해요. 그러면 걸어서 부산에서 서울까지 우리 400km 천리라고 했던 거 기억나나요? 모두 기억날 거예요. 그 하루 20, 30km씩 걸어서 부산에서 서울로 갔다면 거의 한 달이 걸리는 거죠. 왜냐면 옛날엔 길도 꼬불꼬불하고 산길이니까 저만큼의 속도 그 이하를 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후에 1500년대 16세기 와서는 하루에 50km 내외 마차를 타고 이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마차를 타려면 말도 있어야 되죠. 차도 있어야 되죠. 굉장히 많은 돈을 필요로 한다는 거예요. 저 말이 또 굶으면 안 되잖아요. 밥도 줘야 되죠. 물도 줘야 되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신분상 여행할 수 있는 사람이 굉장히 제한적이었던 거예요. 또 한 가지, 옛날 로마 시대 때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는 말 들어본 적 있나요? 없으면 이참에 들어보세요. 상식을 우리 채워갑시다. 이 로마 시대 때 로마 제국은 교통수단과 길을 정비하면서 사람들이 편하게 다닐 수 있도록 했어요. 왜냐하면 로마 제국의 땅은 엄청 컸기 때문에 멀리까지 자신들의 힘을 떨치기 위해서는 그 지역에 쉽게 오갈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인 거죠. 종교적 순례나 식도락 기억나나요? 네, gastronomia 또는 예술 감상을 목적으로 한다. 아, 로마 제국을 보여주지 않을게요. 세계사 시간에 세계사 시간에 보세요. 여행지리니까요. 자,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으로 하는 신항로를 개척을 했어요. 에스파냐에서 바하마까지 2개월 10일이나 걸렸대요. 비행기로는 금방 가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에스파냐랑 스페인이랑 같다는 거 알아두세요. 간혹 가다가 에스파냐랑 스페인이랑 다른 줄 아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런 학생 보면 약간 마음이 아파요. 우리 이 바하마가 어딘지 궁금할 것 같은데 함께 요거는 확인을 해봅시다. 아, 마젤란 세계 일주까지도 같이 확인을 해볼게요. 네, 이곳은 스페인입니다. 스페인에서 콜럼버스가 대서양을 건넌 거예요. 대서양을 건너서 바하마, 여기는 이 바하마로 갔습니다. 바하마는 사실 엄청난 관광지예요. 바하마 난리 나요. 우리 바하마 얼마나 예쁜지 잠깐 볼까요?
바하마 엄청 예쁘죠. 물색을 보세요. 바하마도 엄청 미국에서 가깝기도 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놀러 가는 유명한 관광지 중에 하나예요. 바하마 더 구경할까요? 미쳤죠. 물이 엄청 맑죠. 이렇게 좋은 곳으로 콜럼버스가 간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여기에 살고 있던 원주민을 콜럼버스가 다 학살한 거죠. 그렇게 신대륙의 정복이 시작이 됐구나라는 거 모두 알아두면 되고요. 쌤이 마젤란도 뭘 보여주려고 했는데 저작권 때문에 보여줄 수가 없어요. 우리 빨리 등교 계약을 해야 선생님이 이것저것 보여줄 텐데. 어쨌든 자, 이렇게 배를 가지고 세계 일주를 하다가 1800년대 들어서는 이제 산업혁명이 시작하죠. 산업혁명이라고 하면 우리 증기기관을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증기기관 덕분에 우리가 기차도 굴러가고 공장도 운영을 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기차라고 하는 운송수단이 발달을 하면서 사람들에게서 여행이라고 하는 것의 문턱이 조금씩 낮아집니다. 그래서 단순히 여가를 위해 여행을 하는 이 레저 여행이 시작이 됐고요. tourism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때 만들어진 겁니다. 이후 이 산업혁명 어디서 시작했어요? 영국에서 시작했죠? 그래서 영국의 토마스 쿡이 세계 최초의 여행사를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관광 상품으로 이 철도여행이 시작된 거예요. 우리 밑에 있는 거 잠깐 볼까요? 이 여객선은 시속 46km 내외래요. 29일 만에 대서양을 횡단을 했대요. 내연기관의 발달로 3, 4일이 걸렸다. 네, 뭐 그렇습니다. 그렇고요. 뭐 열기구도 해협을 횡단하고 이렇게 비행을 하기도 하는데요. 열기구를 그냥 관광 상품만으로도 이용하는 곳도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뒷장에서 좀 더 배워볼 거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열기구 타는 곳이 있는데 아세요? 수원에 화성이 있어요. 이 수원 화성에도 열기구 타는 곳이 있어요. 아, 쌤이 보여주고 싶은데 그것도 저작권 때문에 안 돼요. 우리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는 거다 보니까 안 돼요. 남들도 볼 수 있거든요. 자, 이후 1900년대 들어와서 라이트 형제가 비행에 성공하면서 또 헨리 포드가 자동차를 만들면서 이거는 특이하죠? 하여간 이 비행기가 이때부터 상용화된 거예요. 철도는 정해진 역 사이를 제때 이동하는 게 특징인 거죠. 중요한 건 차 같은 경우에는 밀리거나 뭐 더 빨리 가거나 이렇게 시간에 있어서 많은 오차가 생길 수 있지만 이 철도 같은 경우에는 시간에 굉장히 정시성을 갖춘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계에서 제일 긴 시베리아 횡단 열차가 있는데 60여 개의 역을 지납니다. 어떤 친구가 지난 3강 과제였나? 거기에 시베리아 횡단철도를 써주기도 했어요. 이 시베리아 횡단철도는 우리가 잠깐 살펴볼게요.
시베리아 횡단철도 얘기를 하면서 어느 한 곳에 포인트를 찍어놨죠? 자, 이곳이 어딘지 혹시 아나요? 아직 이름이 안 떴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재작년쯤부터 굉장히 많이 찾아가던 블라디보스톡이라고 하는 러시아의 항구예요. 중국과도 가깝고 북한과도 가까운 그런 곳이죠. 이 블라디보스톡이 이 시베리아 횡단철도 종점, 기념비가 있는 곳이에요. 이 블라디보스톡 역에서부터 출발을 하는 건데 우리가 러시아를 볼 때 이 러시아의 넓은 이쪽 땅을 가지고 우리가 시베리아라고 부르죠. 이 시베리아 횡단철도는 말 그대로 시베리아 끝인 블라디보스톡에서 수도인 모스크바까지 굉장히 먼 거리를 이동하는 거 볼 수 있죠. 우리나라 서울에서 부산이 요만한 걸 생각하면 이건 엄청난 거죠. 이게 세계에서 가장 긴 철도다. 실제로 이 시베리아 횡단철도를 타고 끝까지 가는 사람은 없어도 구간 구간마다 타는 사람은 많아요. 이 예쁜 바이칼 호수 여러분 들어봤나요? 못 들어봤나요? 그럼 지금 들어보세요. 이 바이칼 호수도 예뻐서 사람들이 엄청 관광을 많이 가거든요. 요 가운데 있는 섬으로 관광을 많이 가는데 왜 이것만 나오지? 엄청 예뻐요. 이 호수가 진짜 예뻐요. 세계에서 가장 깊은 호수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보이는 것보다 엄청 맑고 겨울에 물 얼었을 때 가면 진짜 예뻐요. 이건 여름인가 봐요. 물이 파란 걸 보니까. 하여간 이 바이칼 호수도 관광지로 엄청 유명한데 이 관광지로 갈 때 우리가 이르쿠츠크라고 하는 곳을 지납니다. 이 이르쿠츠크는 우리가 비행기 타고 갈 수도 있는데 시베리아 횡단철도가 이 역을 지나요. 이 역을. 그래서 사람들이 제가 아는 누나는 블라디보스톡에서 관광하고 기차 타고 이르쿠츠크까지 와서 내려갔고 여기 바이칼로 관광하고 다시 기차 타고 모스크바까지 간 거예요. 이렇게 교통수단에 따라 여행의 일정, 스타일 모두 달라진다는 거 우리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죠? 이제 우리가 남은 진도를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비행기, 자동차. 자동차가 이때부터 대량 생산이 됐죠? 자, 원래 사실 선생님이 끝까지 찍었는데 중간에 학교에 종이 울려서 다시 하고 있어요. 머리가 새하얘졌네요. 자, 이 철도, 시베리아 횡단철도 보고 왔고요. 아, 여객기 엄청 빠르죠. 시속 800km 내외라고 되어 있는데 지구과학을 배운 친구는 알 수도 있겠지만 편서풍이라든지 무역풍 이런 것들을 타면 더 빨리 이동하기도 해요. 그래서 실제로 국제여행을 할 때 비행기를 타면 갈 때 시간과 올 때 시간이 다르게 걸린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미래에는 우리가 드론이나 우주여객기도 탈 수가 있을 거고요. 이 자동차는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곳에서 출발 가능하다. 우리가 기차는 주차할 수 없지만 자동차는 주차가 가능하니까요.
2000년대 이후 최근의 걸 보자면 민간 우주여행이 최초로 가능해졌고 또 우리나라 국민 1000만 명 이상이 해외여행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여행지를 가르치고 있는 상영쌤은 해외여행을 하지 못했어요. 너무 어렸을 때 가서 기억도 잘 안 나요. 2012년에는 국제여행객 수가 10억 명을 돌파하고 또 스마트폰 등 각종 기술이 발달해서 여행도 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예전에는 지도를 직접 갖고 다니거나 여행 가이드북을 챙겼다면 이제 핸드폰에 구글 지도만 다운받으면 어디든지 갈 수가 있죠. 이렇게 정보통신 기술이 발달하고 교통이 발달할수록 우리가 이 여행을 하는 방식과 또 여행의 목적 이런 것들이 어떻게 다양해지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교통수단 중에 크루즈를 볼게요. 이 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배랑은 약간 다릅니다. 크루즈는 오직 여행만을 위한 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 크루즈는 물 위에 호텔이라고도 부르는데 숙식뿐만이 아니라 카지노도 있고 뭐 골프장도 있고 크루즈 자체가 굉장히 엄청 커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교통수단을 가지고 우리가 자신의 뭐랄까 목적에 따라 자신이 지닌 의미에 따라 이렇게 여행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라는 거 모두 이해됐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프린트 오늘의 과제 안내를 할게요. 선생님이 아까 종이 울렸는데 간과했어요. 또 종이 울려서 잘렸어요. 10분 뒤에 또 울릴 거라는 걸 생각을 못했네요. 우리가 앞서 배운 내용을 교과서를 바탕으로 빈칸을 채우면 되겠습니다. 어? 네, 이거 왜 써놨어? 하여간 네, 눈 빠른 친구는 벌써 봤겠죠? 어쨌든 19세기 교통수단의 발달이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또 비행기의 발명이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면 되고요. 미래 여행이 어떻게 될지 한번 저마다 예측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정 예측할 수 없으면 교과서랑 똑같이 예측을 해볼 수도 있겠죠? 이어서 밑에는 다양한 교통수단에 따라 여행이 어떤 장단점을 지니는지 정리하는 표입니다. 중요한 건 모든 교통수단이 장점뿐 아닌 단점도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행을 준비할 때는 두 가지를 모두 고려해야 한다는 거예요. 비행기는 빨라서 좋죠. 그렇다고 다 좋을까요? 비싼 게 문제죠. 이런 식으로 각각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생각하면서 빈칸을 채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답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입장에서 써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저는 선박이 싫습니다. 멀밀하기 때문이죠. 이런 것 또한 중요한 단점이 될 수 있겠죠. 저는 철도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뭐 선생님이 앞서 말한 그 장점이 있기 때문이죠. 자동차와 대비되는 시간과 관련된 장점 하나 선생님이 앞에서 말했어요.
뭐 저는 자동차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제 집 앞에까지 오기 때문이죠. 네, 뭐 그렇겠죠? 여러분은 고3이라 아직 운전 못 하잖아요? 누가 운전해주는 차를 타는 게 세상에서 제일 편합니다. 이런 것도 장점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 교통수단이 시간에 따라 변화해서 여행과 어떠한 관계를 맺었는지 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선생님이 수업 시간을 네, 이번에도 그렇게 길게 쓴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모두 수업 잘 들었으면 이제 과제 시작해서 부탁이지만 당일 과제, 당일 제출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았습니다.